안녕하세요. 저는 17살 1년차 연습생 레드라인 엔터테인먼트의 김소혜입니다. 제가 좋아하는 운동은 배구와 패드민턴, 음식은 닭발, 곱창, 간장게장 등이 있고요. 악기는 오카리나, 게임은 할리갈리입니다. 제 특기는 도깨비 언어입니다. 말한 나라 서로 바람가라 씁니다라, 예레 뿌르게레 바라주르세요르 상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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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어 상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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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어 상어. 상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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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어, 상어 상어 상어, 상어 상어, 상어 상어, 상어 상어 프로듀서님들 조심하십시오 이제 곧 소의 매력에 물리실 테니까요 응. 감사합니다